예, 오늘은 끼어들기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아, 우리가 보통 이제 고속도화 도로나 고속도로나 이쪽에서 이제 출구 쪽으로 빠져나갈 때 차량이 많이 밀리는 경우가 있죠. 이럴 때 뭐 어떤 경우는 삼십 분, 사십 분씩 대기하고 있는데 그냥 끼어 들어와서 오 분 만에 그냥 빠져나가는 차를 보면 너무 얄밉죠. 안 껴주려고 막 밀기도 하고 하는데, 자, 이, 이 개념에 대해서 그럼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정상적인 차로 변경이라는 것은 이제 교통의 흐름에 따라서 이제 들어가면 상관이 없는데, 이 끼어들기라는 것은 이 도로교통법 이십삼 조의 끼어들기 금지 조항에 보면은 예, 정지하거나 서행하고 있는 차 앞으로 끼어드는 것을 끼어들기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정체가 돼 있는 그 라인은 당연히 정지하거나 서행하고 있기 때문에 끼어들면 안 되죠. 그럴 경우에 무리하게 끼어들 때 우리가 이제 못 끼어들게 하기 위해서 밀어버리면은 이제 사고 날 위험이 있으니까, 그럴 때는 자연스럽게 끼게 놔두고 그 사진을 앞뒤 사진을 찍어서 들어, 어, 여기 서행이었다는, 예, 서행 중이었다는 사진 하나, 그다음에 끼어드는 이후에 사진 하나 찍어서 바로 고발을 하면은, 예, 그거는 바로 범칙금이 나가게 돼 있습니다. 뭐 그런 방법으로, 어, 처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보통 그 승용차인 경우에는 이제 과태료가 사만 원, 범칙금은 삼만 원, 벌점은 십 점 이렇게 주어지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아, 끼어들기는 이제 실선이든 점선이든 관계없이 끼어들면 다 끼어들기 위반으로 그 법적 처벌을 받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끼어드는 차를 보고 화를, 화가, 어, 돋지 마시고 오죽 급하면 저 끼어들겠나 이렇게 넉넉하게 양해를 해주시고요. 마음을 좀 다스리시기 바랍니다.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